좀 다그쳐 보세요. 욕해 보세요. 표정이 안 나와. 표정이. 커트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원샷.
아, 지금 대본 연습 중이에요.
재밌습니다.
아, 재밌으세요?
네.
아까 연기를 너무 잘하시던데.
<laughs> 아니 뭐.
말하고 계세요.
비밀 문서라서.
내가 그럼 회의 문서 유출한다기라도 한단 말이야. <laughs> 그럼 내가 지금 회의 문서 유출한다기라도 한단 말이야?
아닙니다. 당장 복사하겠습니다.
한단 말이야?
아닙니다. 당장 복사하겠습니다.
정훈 씨.
예.
아까 준비하라고 한 문서 준비됐어?
카트, 카트, 카트. 저분 그냥 진행하시면 되는데. 잘 보세요, 잘. 예, 이분 하시는 거 잘 보세요, 저기.
뭐라고요? 미국에서 항의가 들어왔다고요?
아니 보안 체크도 안 하고 보내면 어떻게 하나 진짜. 빨리 수습해야 될 거 아니야. 전화.
덕분에 물론이죠. 덕분에 물론이죠.
카트.
저야 물론이죠. 아, 잠시만요. 저야 물론, 잠시만요. 시간도 완전
아, 감사합니다. 제가 배를 줄였어요.
헤어.
아, 죄송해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아니 그냥 하세요.
제가 동행.
그냥 하세요. 하세요.
자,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보안 개념이 없는 무개념 나방심 연극을 <laughs> 했습니다. 보안 개념을 갖추고 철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거 찍으면서 평소에 저의 모습 같기도 하고.
앞으로 이거를 계기로 삼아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